냠.
부키연 하위 보고 싶어서.
냠.
거북이.
냠.
무호왕한 여우가 왔어 크크.
냠.
하위 안 해주면 유부에 똥쌈.
냠.
울산에 거주 중인 이나리 새 인사 기다리다 답답해 사망.
냠.
하위.
위.
안녕. 반갑습니다.
냠.
하와위.
냠.
하위 크크크.
재밌다. 나리야. 아, 선풍기 써야지. 아, 선풍기 써야겠다. 나리야, 바람을 더, 더 불어보거라.
냠. 열받는데 귀여워.
왜 열받아요? 나리야, 바람을 부치지를 더 선풍기처럼 하거라.
그래, 에어컨 고장나서 선풍기 켰구나. 장난칠 때 입에 손가락 넣기 권법.
냠.
크고 귀여워.
냠.
지금 표정 진짜 캥초딩가.
아니, 후는 아니 근데 바람을 불라는 게 입으로 불으라는 게 아니고 부채질을 하는 것이지. 아무래도 어떻게 더운데 옆에서 입으로 후 불어준다고 시원해요.
입으로 부는 바람 후, 후.
그건 좀 다르지. 맞잖아. 맞잖아.
제 말 많아서 입김이 더 세요.
이따 길이 똑바닥 보더라. 아, 선풍기 재밌네.
키 잘 잤어?
아, 맞다. 근데 나리씨, 나리씨, 나 귀신 꿈 꿨다. 아침에? 아침이 아니다. 아침이 아니라 아침이 아니라 거의 잠들자마자.